자, 과연 이 파괴의 신 헤카림은, 오, 일단은 50이라니 40인데. 일단은 뭐 Q는 그냥 뭐 그럭저럭 하고, 일단 기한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엥? 별거 없는데? 엥? 뭐야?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이게 뭐, 이게 얼마짜리죠, 님들? 몇 압, 이거 얼마야, 이거? IP 몇 짜리야? 이거 975짜리인가? 비싸 보이진 않는다. 750? 아, 그래요? 어쩐지. 컨트롤 1, 2, 3, 4 다 똑같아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네, 컨트롤 1, 2, 3, 4 바뀌는 게 없습니다. 다 똑같아. 아, 그리고 좀 이따가는 정글에 변화가 생겼다고. 지금 보시면은 정글 작골하고 두꺼비가 안 떠요, 님들. 지금 보시면. 지금 떴다. 작골 두꺼비가 좀 늦게 뜹니다. 프로게이머들이 맨날 그거 빼먹으니까 일부러 저 늦게 뜨게 만들어놨어. 작골 두꺼비 늦게 뜨게. 프로게이머들 때문에. 아, 이거 아시죠, 님들? 일부러 죽은 거 아시죠? 제가 설마 D계산 못하겠습니까? 어떻게 죽나? 죽는 것도 좀 봐야지. 죽는 것도 일단 평범하네. 뭐 아시죠? 일부러 죽은 거. 설마 뭐 의심하겠어? 죽는 거 한번 보려고. 죽는 건 또 다르게 죽나? 에이, 뭐 그거를 제가 굳이 뭐 설명 안 해도 뭐 다들 알 거라 생각합니다.
죽는 것도 변화가 없습니다. 일단은 750 RP. 딱 750스러워. 딱 750스럽게 일단은. 자, 그 다음에 W. W도 딱 750스럽습니다. 아, 네. 이거 살 돈이 있으면 차라리 저 같으면은 이 창렬 헤카림에 살 돈이 있으면 차라리 별풍선을 질러가지고, 아닙니다. 아, 아닙니다. 여기서 사심이 또. 아, 이 새끼 왜 자꾸 나 건드려. 뒤지라고, 새끼가. 뒤지라고, 새끼가. 어? 뒤지라고. 뛰는 거는 괜찮다. 뛰는 거. 이 스킬은 괜찮네. 자, 이제 6레벨 궁극기를 한번 찍어봅시다. 6레벨. W. 오, 죽을 뻔. D계산 좋고. 아, 좀 비켜봐. 나 지나가게. 레벨을 좀 하자. 아, D계산 좋고. 딱 파킹하고. 좋아, 좋아. 라이즈는 멍청해서 여기 못 들어와요. 내 있는지도 몰라. 컴퓨터들은 멍청해. 어? 컨트롤 와드? 야, 그냥 핑크 와드라고 해라, 그냥, 쉬워. 컨트롤 와드가 뭐냐, 이게요? 핑크 와드지, 그냥. 그 다음에 새로 생긴 아이템들이 있습니까? 있습니까? 있다. 이거 뭐야, 이거. 어택 데미지 60. 마저 35. 야, 핑와 때려. 어? 해펀지 아닌지 내가 보겠다. 아, 미니언 너무 많어. 이거 버리면 안 되는데. 미니언 너무 많다. 님들, 드디어 AD가 마저가 올라가는 드디어 메모셔스 다음에 하나가 더 생겼어요. 뭐야, 이거 뭐야. 메모셔스 다음에 하나가 더 생겼습니다.
자, 빠르게 6을 찍어서 이제 끝을 냅시다. 대충 알아본 것 같고, 빠르게 6 찍어가지고 제가 이제 궁극기까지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일단은 750 RP. 750 RP인데 딱 750스럽게 일단 형편이 없습니다. 자, 마지막. 네, 딱 750입니다. 딱 750스럽게. 아케이드가 짱이다. 네, 이건 별로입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